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이겼죠?
퍼스트 블러드.
안 왔어도 잡긴 했는데 나 이거 평균평각 보고 있어서 오히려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뱀에서 어시도 먹고.
살아남을 놈이
아웃소드 볼 때마다 느끼는데 왜 이렇게 공격적이지? 안 된다고!
처치했습니다.
아니 아웃소드 다 저래. 자꾸 맞딜해 맨날 뭐만 하면. 이러면 나 말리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말리지로. 안 된다고!
싸줍니다.
아 그만하고. 심지어 얘 풀 한 번도 안 썼어. 더 무서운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타워 맞아주면은 들어옵니다. <laughs> 딱 6레벨 찍고 키각 봐주면 되죠.
뛰고 있습니다.
어제 6분의 월식 뜬 영상이 올라갔는데 오늘은 뭐 5분의 월식이 뜨냐?
살아남을 놈이
이건 처음인데? 전섭 최초인데 전섭 최초. 이 판 아웃을 몇 대 쓰면 만들 수 있을까?
제압되었습니다.
미드에서 행복로라고 있는데 이걸 이렇게 어어.
살아남을 놈이 없군.
식사 중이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풀도 있는데 본 거 왜 당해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와 마주치지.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졌다? 아, 이거 나도 던졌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gasps>
제압되었습니다.
와우! 다리가 템이 이래가지고 좀 물렁물렁하네. 몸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 게임할 마음이 없구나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개맛있네. 와, 딜이.
제압되었습니다.
Oh my god. 비에고 템이 이런데도 거의 원콤 나는데? 막템을 먹어야 될까? 가엔이냐 요우무냐거든요? 중무 가엔을 고민하자. 차라리 이거 올려놓고. 그러니까 차라리 중무나 요우무 둘 중 하나. 근데 여기까지 왔으니까 웬만하면 중무.
전장의 지배자.
아, 나 이거까지 벽 넘지 말고 좀 기다릴게. 혹시 가엔 갔는데 게임 지면은 혹시 이거 점수 환불 해주시나요?
전장의 신.
딜 봐.
전설의
개시원해요. 정복자가 정복자가 아니야, 쓰다 보면은. 근데 정복자야 또 어떨 때 보면은. 아, 이거 빨리 잡아줬으면 나 안 죽는데. 중무 승전보. 아, 이런 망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지. 아, 아우솔이 아니야. 이 형은 아니 이게 나 게임이 불합리한 게 아우솔은 템 저렇게 가도 게임을 이긴다니까? 하루 종일 죽고? 나는 쇼 안 하면 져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다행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캐리가 아니면 뭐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 중무잖아. 내가 봤어. 아우 지겨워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쓰레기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쓰레기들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중무가 아이템이 참 좋아. 아니 AS 안 해주신다 해가지고 중무. 오!
포탑이 파괴됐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봤습니다. 캐리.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